자, 이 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. 매번 늦게 오는 친구들. 여자애들 있잖아요. 어렸을 때 좀 예쁘다고 사랑받았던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, 어우 나왔지 지금, 어우 나오잖아. 어? 그런 애들은 있잖아. 꼭 내가 나 같은 애들 분위기 다 띄워놓으면 그때 나온다? 그때 나타나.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영화 속 주인공 마냥 지가 수지가 된 것 마냥 막 이렇게 비지엠 깔리면서 이렇게 등장을 해. 난 너무 얄미워 그런 애들. 그래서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보여줄게요. 제가 이제 그런 친구예요. <laughs> 벌써 웃는 거 아니야. 몰입 몰입. 자, 나, 내가 그 첫사랑 그래 되게 예뻤던 그 아이 비지엠 깔리면서 나 등장. 이국주 등장. 얘들아 안녕. 야 뭐야. 야 하지마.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. 잠깐 음향 감독님 잠깐 타임. 내가 여자 주인공이랑 수지랑 분명 뒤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간다고? 누가 이런 영화 속에서 여자들 등장하는 이런 노래 깔아. 좀 발랄한 거. 발랄하게 가자고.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야. 자, 난 수지, 난 수지 발랄하게, 발랄하게 뒤돌아본다. 얘들아 안녕.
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 앉아서 유불리는 원숭이는 디스코를 잘 추며 잘 노네.